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볼 작품은 현대시 눈물이란 작품이에요. 먼저 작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연. 먼저 옥토에 떨어지는 작은 생명이고자 하는 소망이 드러나 있어요. 이렇게 소망의 어조를 통해서 알 수 있죠. 그 다음 2연 보도록 하겠습니다. 흠도 티도 금가지 않은 나의 전체는 오직 이뿐이라고 말을 함으로써 절대적으로 순수한 존재로서의 눈물, 오직 나의 전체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어요. 3연. 더욱 값진 것으로 드리라 하올제 나의 가장 나중 지닌 것도 오직 이뿐. 선생님이 3, 4연을 함께 묶어서 설명했는데요. 더욱 값진 것으로 드리라 한다. 나의 가장 나중 지닌 것도 오직 이뿐이다. 가장 값지고 고귀한 존재로서의 눈물의 가치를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넘어가서 5연 보도록 할게요. 아름다운 나무의 꽃이 시듦을 보시고 열매를 맺게 하신 당신은, 즉 여기서 단순히 꽃과 열매를 맺게 했다라고 말을 하는 건 아니겠죠? 상징적 의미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 나의 웃음을 만드신 위에 새로이 나의 눈물을 지어주시다. 그러면 가장 나중 지닌 것이 가치 있는 것이라 했으니까 웃음보다도 눈물이 더 가치 있는 것이라고 우리는 짐작할 수 있고요. 또 이를 통해 지금 눈물을 신이 주신 은총으로 인식함으로써 슬픔을 종교적으로 승화하고자 하는 화자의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주제 보자면 인간의 가장 순수하고 진실한 영혼이 되기를 바라는, 즉 순결한 삶을 추구하고자 하는 것, 그 다음 눈물의 순수함에 대한 인식과 슬픔을 극복하고자 하는 자세, 이런 것들이 바로 이 시의 주제라고 볼 수 있겠네요. 배경을 좀 보자면 사랑하던 어린 아들을 잃고서 그 슬픔을 기독교의 신앙으로 견디어내면서 이 시를 썼다고 하는 것이 이 시의 창작 배경입니다. 자신의 아들을 잃은 슬픔, 얼마나 슬프겠어요. 하지만 이 눈물을 흘리는 것, 오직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신의 은총이라고 고귀하게 여김으로써 그 고통을 넘어서는 종교적 경지에 도달하려는 시인의 자세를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역설적이라는 것 볼 수 있죠. 더 자세한 자료는 사이트에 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주제!